오늘도 행복하게, 오늘을 행복하게 오해하기 쉬운 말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일꾼의 삯은 무엇인가? 디모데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5장 4절에 보시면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말씀이 있고요. 고린도전서 9장 9절에 보시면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디모데전서 5장 18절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곡식, 알로하오, 밟아 떠는, 알로하오, 곡식을 밟다, 곡식을 떨다, 떨다라는 의미인데 타작하다는 의미죠. 이 말은 진리가 열려서 해석이 되면 내 안에 심령성전이 지어지는 걸 말해요. 내 안에 심령성전이 지어져 버리면 곡식을 떠는 거예요. 다 떨었어요. 추수를 한다는 말이 되는 거죠. 추수가 끝났다. 또 소라는 것을 등장시켰어요. 소를 등장시키면 이 쇼루, 소는 사실은 황소에서 난 알레프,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인데 상징적으로 쓴 거죠. 쇼루, 하나님 형상이 곧 영이다. 쇼루. 그 얘기는 생명이 계속 측정이 되므로 진리가 내 안에 이렇게 담겨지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고 했으니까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추수하는 소는 절대로 입을 닫게 해서는 안 된다. 진리의 기준은 생명으로 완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이 측정되면 측정될수록 내 안의 것은 빠져나가고 그분의 것이 내 안에 담겨지게 돼요. 생명으로 완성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가 일을 할 때 재갈을 물리지 마라, 잠잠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죠. 왜냐하면 추수는 말로 하기 때문이죠. 진리로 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진리, 말로 전해지잖아요. 예, 그것이 합당한 일꾼이라는 것이죠. 예, 추수할 때 말씀을 줄 때 이 입을 막지 않는 것, 마땅히 그 진리를 정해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상이라고 표현을 했던 거예요.
누가복음 10장 7절에 보시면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지니라. 그 집에 오이키야, 그 집에 유하며, 그 집에 유한다. 유한다는 말은 진리의 복음이 머문다. 그 집에, 내 마음의 집에 평안의 아들이 된 사람을 말하는 거죠. 평안의 아들이 된 사람. 그러면 그 집에 유하라는 거예요. 야샤바라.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완성된 그 상태로 머물러 있어라. 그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먹고 마셔라 하고 돼 있죠. 예. 아칼 샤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먹고 마셔라. 떡과 포도주, 살과 피 먹고 마셔라고 되어 있잖아요, 성경에. 그러니까 떡과 포도주는 그분 자신을 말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먹는다는 표현은, 먹고 마신다는 표현은 그분을 먹고 마시는 거죠. 먹는 건 뭐예요? 위에서 공급된 엘로힘이 그대로 내 안에 적용이 되었으면 먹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호흡으로 완성이 되었으면 샤타, 마신 것이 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형상이 그대로 완성되었으면 샤타가 된 거예요. 마신 것이 된 거예요. 엘로힘이 내 안에 적용이 되었으면 먹은 것이 된 거예요. 이렇게 먹고 마시고 그 집에 유하고 있으란 말이죠. 누가? 일꾼이. 일꾼이 뭡니까? 일꾼은 가르치고 공급된 진리가 열매를 맺은 사람, 위에서 주신 그대로 열매 맺은 사람, 일꾼입니다. 일꾼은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사카르. 예. 사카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삯을 받는 것 마땅하다. 샤카르. 공급된 하나님의 진리가 적용이 되고 영이 되어서 열매를 맺은 것. 그게 삭시예요. 예. 그러니까 먹고 마셔서 일꾼이 진리의 복음으로 머물고 있어라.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런 표현 결국은 다 같은 표현들인데요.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평안이 되고 샬롬이 되고 마음 성전이 지어져서 그분의 엘로힘을 먹고 또 하나님의 형상이 샤타 마시게 되었으면 삯을 받는 거 마땅해. 영이 되는 것 마땅해. 그게 삭시야. 예.
그게 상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미 완성이 됐는데 또다시 공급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완성이 됐으면 다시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진리가 완성됐는데 다시 율법으로 돌이키면 안 되잖아요. 진리에 이른 사람이 다시 율법으로 돌이키면 그건 뭐예요? 완벽하게 타락하는 거죠. 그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성경 그런 의미로 약간 기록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이 완벽하게 복제가 되었다면 그렇게 될 리가 없죠. 공급이 완전한데 그걸 받아들인 사람이 완벽하게 똑같이 받았으면 완성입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그렇게 표현되죠. 이것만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거죠. 먹고 마시라는 이런 말은 이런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말해요. 내가 먹고 마셔서 되었어요. 그러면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으로 만들어지게 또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유월절 양식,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출애굽에서 나왔다는 의미가 되었었잖아요. 마신다는 것도 새 것, 하나님 나라가 나에게 올 때 샤타, 완성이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에요. 샤타가 된 거예요. 그 진리가 진리로 전달되지 않으면 이 교제가 안 되죠. 교제가 돼서 그 사람을 되게 만들어줘야 돼요. 되게 만들어주려면 진리가 진리로 전달돼야 돼요. 예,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그 완성된 집에 머물면서 그들과 함께한 진리를 서로 나누고 교제하고 먹고 마셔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꾼의 삯은 주는 것을 먹고 마시는 거예요. 엘로힘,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 호흡이 적용되고 완성이 되는 것, 그게 일꾼의 삯입니다. 그러니까 가르쳐주고 공급해 주신 그 평안이 나한테 그대로 있게 만들어주는 것, 영 안에 있게 해주는 것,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것, 그게 참다운 교제이고, 이런 교제가 계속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 그게 마땅한 일꾼의 삯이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호흡으로 호흡하게 되는 것, 이게 합당한 것이고 마땅한 것이다. 영이 돼서 영으로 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합당하다. 그런 평안으로 서로 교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꾼에 있어서는 그 상이죠. 그게 복음의 상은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18절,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값없이 메히르, 성령의 사역으로 진리가 생명이 되게 한다는 뜻이에요. 값없이. 예. 성령의 사역으로 됐으니까, 진리가 생명이 되게 만들었으니까 이거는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들을 자에게 주는데 낭비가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전하면 낭비가 안 된다. 가치 있게 전했다. 제때 on time에 준비된 자에게 정확하게 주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되게 해주는 사역입니다. 엑수시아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말하잖아요. 두나미스는 주는 능력을 말해요. 못 가지고 있으면 못 주잖아요. 가지고 있어야 주는 거죠. 엑수시아, 권을, 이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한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엑수시아가 없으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없으면 두나미스, 나눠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죠. 난 지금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진리를 가지고 있어요. 영이 되었어요. 그럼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죠. 근데 다 쓰지 않은 것이라. 다 쓰지 않은 카타크리오마이. 지나치게 사용하다, 잘못 사용하다, 남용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것이지 내가 잘못 쓰거나 남용하지 않았다는 의미예요. 바울이. 내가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남용하지 않는 거야. 지나치게 사용하지 않는 거야. 이게 전부 아름다운 것이고 어울리는 거야 지금. 그렇게 설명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엑수시아의 권리를 두나미스의 능력으로 제대로 전달하고 있는 거야. 예. 헛되이 하지 않고 낭비하지 않고 제대로 아름답게 전할 수 있는 거야. 바르게 진리를 사용할 수 있고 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바울 안에 또 우리 안에 내가 하나님의 형상과 영으로 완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벽하게 완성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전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완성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 인간적인 이론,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런 구절들을 생각했기 때문에 목회자가 직업을 가지면 마땅히 그 보상으로 월급 받고 뭐 사례비에다가 뭐 각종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오늘날 뭐 엄청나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다 말이죠. 그런 논리가 아니란 말이죠. 세상에서 말하는 물질의 보상, 삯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를 물질적 개념의 삯으로 고려가 되면 이건 안 되는 거죠. 성경에서 진리를 전하는 자의 육신적 삯을 논한 것이 없어요. 합당한 일이라는 것, 그것이고 상이라는 얘기죠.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좀 오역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일꾼, ἐργάτης, 노동자, 교사, 히브리어 파알, 삯, μισθός, 보상, 임금, 사카르. 이는 무슨 뜻입니까?
일꾼이 가르치고 전달하신 진리가 내 속에서 열매를 맺어 완성된 일꾼은 나에게 적용이 영이 됐잖아요. 하나님 형상이 됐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그 삯이라는 얘기입니다. 복음의 상은 복음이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